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최장 이십 년 거주, 금리 일 퍼센트, 전국 오천호 청약, 무료 지원입니다. 정부는 전세 사기 피해자를 위해 기존 전세 대출을 일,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로 대환대출을 실행해 준다지만 피해는 고스란히 사회초년생과 전세입자들의 몫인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또한 임대인, 중개사 등은 시세의 백 퍼센트까지 보증가입이 가능함을 악용해 임차인의 깡통 전세 계약을 유도하여 이들이 위험 계약에 노출되어 진행되어 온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요소들을 배제하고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꿈꿀 수 있고 보증금 떼일 일 없는 매입 임대 전세주택에 대해 오늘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에게 지원되는 혜택인데요. 전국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고 임대보증금은 지원 한도액 범위 내에 전세보증금의 오 퍼센트이며 월 임대료는 LH 지원금의 연 일에서 이 퍼센트의 이자로 최장 이십 년 거주가 가능합니다. 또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전세임대주택 지원 시 지원 한도액에 따른 중개수수료와 전세임대주택 신용보험료 및 지역 관행에 따라 입주자가 도배장판을 시행하는 경우 도배장판 시공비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타 제반 소요 비용은 입주자가 부담합니다. 요즘은 정보가 곧 돈이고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엘에이치에서 제공하는 주거복지 혜택 잘 확인하시어 주거 지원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매입 임대주택이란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전세임대 사업의 입주 대상자로 선정된 자가 지원 한도액 범위 내에서 전세주택을 결정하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해당 주택 소유자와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이를 입주 대상자에게 재임대하는 제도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며 순위별, 지역별, 중복 신청 시 전부 무효 처리합니다. 사업 대상 지역은 전국이며 입주 신청은 신청일 현재 신청자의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주소지와 관계없이 입주하고자 하는 지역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득 자산 기준은요, 신청일 현재 아래의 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원 구성원으로서 월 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하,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하이고, 국민임대주택 자산 기준으로 총자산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 자동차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를 충족하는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정, 유자녀 혼인가구입니다. 소득 자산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득의 칠십 퍼센트인 이 인 가구는 삼백팔십칠만 오천사백구십육 원, 사 인 가구 오백사만 오백육십육 원이고, 맞벌이의 경우 소득의 구십 퍼센트 이하로 이 인 가구 사백팔십사만 사천삼백칠십 원, 사 인 가구 육백사십팔만 칠백이십팔 원입니다. 월평균 소득액은 세전금액으로 해당 세대 구성원의 월평균 소득액을 모두 합산한 금액입니다. 한 가구의 차량이 두 대라도 최고 가액만 반영됩니다. 전세금 지원 한도액 및 대출 한도액. 지원 한도액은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 광역시는 일억 천만 원, 기타 도지역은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대출 한도액은 수도권은 일억 삼천칠백칠십오만 원, 광역시는 일억 사백오십만 원, 기타 도지역은 구천이십오만 원으로 지원 한도액 범위 내에 전세보증금의 오 퍼센트 해당액은 입주자 부담입니다. 예를 들어 전세금 일억 원 주택을 전세임대주택으로 임차한 경우 오백만 원은 입주자 부담, 구천오백만 원은 엘에이치에서 지원합니다. 지원 가능 주택은 당첨자가 신청한 지역의 국민주택 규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전세 또는 보증부 월세로 계약 가능한 주택인 단독, 다가구, 연립주택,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의 경우 바닥 난방이 되며 별도로 취사, 세면시설 및 화장실을 갖추어 주거용으로 이용이 가능하여야 합니다. 다자녀 가구는 신청일 현재 미성년자인 세 명 이상의 태아를 포함한 자녀를 둔 가구 또는 가구원 수가 오 인 이상인 경우는 국민주택 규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한 주택 지원을 합니다. 신용불량자도 전세임대주택 신청이 가능한가요? 전세임대주택 지원은 입주 대상자의 개인 신용과는 무관하므로 신용불량자라고 하더라도 신청 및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예비 신혼부부도 신청 가능한가요?
입주일 전까지 혼인신고 예정인 예비 신혼부부에 한하여 입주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입주일 전까지 혼인관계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세대주가 아닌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한가요? 세대원 및 세대주 요건이 삭제됨에 따라 세대주, 세대주의 배우자, 세대주의 직계 존속 비속이 아니어도 주택의 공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대주의 형제자매, 사위, 며느리, 장인, 장모, 시부모, 동거인도 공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비 신혼부부인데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신 경우도 신청 가능한가요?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 입주일 전일까지 혼인하여 독립세대로 구성할 세대원, 신청자의 배우자가 세대 분리될 경우 배우자와 동일 세대를 이루게 될 예정자인 신청자 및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포함을 대상으로 주택 소유, 자산 소유, 소득 검색을 실시합니다. 신혼부부 전세임대로 입주하게 되면 이십 년간 거주가 보장되는 건가요? 신혼부부 전세임대는 최초 임대기간이 이 년으로 재계약은 구 회까지 가능합니다. 단, 재계약 시 적용되는 소득 및 자산 기준 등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임대보증금 및 임대료가 할증되거나 재계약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임대조건 변경 예시. 보증부 월세 및 월세주택은 주택 소유자와 협의하여 전세주택으로 전환하여 계약 체결할 수 있으며 입주 대상자가 원할 경우 기본 임대보증금 외에 주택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월세를 입주자가 부담하고 일 년치 월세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증금으로 추가 납부하는 경우 보증부 월세 주택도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보증금 규모별 금리는 사천만 원 이하는 일 퍼센트, 사천만 원 초과 육천만 원 이하는 일 점 오 퍼센트, 육천만 원 초과는 이 퍼센트입니다. 자녀와 수급자의 경우 우대금리 적용되어 금리가 할인 적용됩니다. 첫 번째, 미성년 자녀가 한 명일 경우 영 점 이 포인트, 두 자녀일 경우 영 점 삼 포인트, 세 자녀 이상은 영 점 오 포인트, 단 최저금리는 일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영 점 이 포인트, 단 최저금리는 일 퍼센트입니다. 전세보증금 팔천만 원의 오 퍼센트인 사백만 원과 삼 개월치 월세 구십만 원을 납입하면 월 십이만 오천백육십 원입니다. 전국 오천 호 모집 호수. LH 청약센터 들어가셔서 매입임대, 전세임대의 임대 정보를 클릭하시고 신혼부부 일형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청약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의사항입니다. 부채 비율은 전세지원금 포함 총 부채, 주택가격이 구십 퍼센트 이하인 주택만 지원 가능하며 신청자 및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소유의 주택은 지원 대상 주택에서 제외됩니다.
임차할 주택의 소유자와 전세 계약에 대한 협의가 성립한 경우 사전에 해당 LH 지역본부 담당자에게 계약 가능 여부 확인 후 전세 계약을 체결하여야 하며 거주 중인 주택도 지원 기준을 충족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입주 대상자로 선정된 사람은 계약 시까지 입주 자격을 유지하여야 합니다. 이혼 등의 사유로 신혼부부의 자격을 유지 못한 경우 지원이 불가합니다. 또한 대출받은 주택도시기금, 본인과 배우자 및 세대원 전원의 대출기금이 있을 경우에는 전세임대주택 입주 전까지 상환하여야 합니다. 지역 본부별 문의처도 확인하세요. 마이홈센터는 일육공공 일공공사, 전세임대 통합콜센터는 일육칠공 공공공이 번입니다. 주거복지 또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당연히 누려야 하는 권리입니다. 직접 확인하고 발품 팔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잘 확인하시어 복지 혜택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국민 모두가 집 걱정 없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도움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어 빠른 주거 혜택 받아보세요.